네, 현재 시간 다섯 시입니다. 아, 바람이 조금 일고 있고요. 오늘은 제암산 구간을 지나가는데 제가 호남정맥 길 중에서 가장 걷고 싶었던 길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서 사자산 쪽 방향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등로 우측으로 제암터널 쪽 도로가 보입니다. 현재 저는 작은 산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등로는 완만하게 시작을 합니다. 주차장과 소공원 이정표가 나타나고요. 여기서 우측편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쉼터도 있네요. 전일 진행한 용두산에서 칠 점 사 킬로미터 이동했고요. 장동 주차장 구백 미터 이정표가 셋길이 있습니다. 사자산까지는 칠 점 오 킬로미터 계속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계단길을 걸어오면 이렇게 쉼터가 자리합니다. 네, 현재 별들이 총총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 어느 여인의, 아름다운 여인의 눈썹이라 해도 믿을 만한 초승달이 반대로 뒤집어져서 하늘을 수놓고 있고요. 바람이 아, 많이 부는 편입니다. 첫 번째 나타나는 철탑까지 약 시작 지점에서 일 킬로미터 이동한 지점부터 철탑까지는 가파른 오르막이 시작되고, 아, 거기를 돌파해서도 계속 경사는 이어집니다. 네, 왼쪽 편으로 보이는 아, 저쪽이 순천 방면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일단 여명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앞쪽에 결코 작은 산이 아닌 작은 산이 자리합니다. 길은 어렵지 않으나 아, 숲길이 조금 거칠어지고요. 거미줄이 상당히 많습니다. 동쪽 하늘의 모습이 곧 시작될 일출과 함께 붉게 물들고 있습니다. 네, 정면 저 앞쪽에 무등산이 자리합니다. 이렇게 전일 진행한 정맥길이 이어져서 이 아래까지 진행이 되었고요. 저 아래 불빛이 있는 갑낭재에서 시작해서 이제 작은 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멋진 산 그림입니다. 저 멀리 무등산의 모습과 함께 우측으로 지리산의 모습이 구름과 함께 자리합니다. 어느 게 능선이고 어느 게 구름인지 살짝 헷갈리긴 하지만 반야봉 쪽은 명확한 것 것 같고요. 나머지는 구분이 잘 되지 않습니다. 네, 저 앞쪽이 용두산이고요. 이렇게 능선길을 따라서 이동을 했습니다. 다시 오늘은 이렇게 작은 산을 향하고 있습니다. 산죽밭을 지나오면 이렇게 철쭉이 자리를 합니다. 이거 철쭉도 꽤 유명한 곳으로 알고 있는데요. 저는 뭐 지리적으로 워낙 멀어서 이곳까지 철쭉 구경을 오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만 글쎄요, 두른 덕룡도 구경을 했으니 이쪽도 한번 욕심을 내볼 만할 것 같습니다. 짜잔! 네, 저 위쪽이 작은 산 정상부고요. 이렇게 저기가 득량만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점점 붉게 물들어가고 있는 동쪽의 하늘과 지리산을 지나 무등산의 모습까지, 그리고 전일 진행한 곰치에서의 호남 정맥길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월출산이 저 앞쪽에 자리하고요. 희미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그 뒤편으로 아마 흑석산의 모습일 것 같고요. 이렇게 산구름이 몰려 있습니다. 작은 산 정상과 함께 제암산 정상부의 모습이 장흥과 더불어 보이기 시작합니다. 짧은 거리임에도 불구하고 조망이 워낙 좋아서 계속 산행이 늦어지고 있는데요. 아, 결코 놓치고 싶지 않은 순간들입니다.
직전의 멋진 조망과는 다르게 작은 산 정상부는 좀 초라합니다. 물론 제암산을 이렇듯 바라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위안을 삼을 수는 있는데 숲으로 많이 둘러싸여져 있어서 경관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 여기에서 능선길을 따라 정맥길은 제암산에서 좌측으로 꺾여서 진행을 합니다. 현재 여기는 작은 산 정상입니다. 네, 작은 산 정상에서 바라본 제암산 쪽 능선길과 함께 그 뒤로 사자산과 일림산의 모습들이 이렇게 펼쳐져서 득량만 쪽으로 휘어집니다. 아래쪽에 멋진 조망터가 있어서 한번 내려가 보고 제암산 쪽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제암산으로 가는 완만한 능선길을 따라 계속 이동을 합니다. 풀숲이 다소 젖어 있어서 신발도 같이 따라 젖었고요. 시원스럽지 않은 조망이 잠시 펼쳐지지만 곧 멋진 구간이 다시 펼쳐질 것 같습니다. 일출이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아, 구름이 많이 있어서 조금 늦어진 것 같고요. 오늘따라 해가 계란형으로 살짝 세워진 듯합니다. 제암산 정상과 그리고 뒤편의 사자산, 일림산 정상이고요. 득량만 왼쪽으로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앞쪽에 작은 산 정상부의 모습이 보입니다. 제일 뒤쪽 작은 산에서부터 제암산을 향하고 있습니다. 해는 벌써 많이 올라왔고요. 펼쳐지는 구간의 모습이 전 구간이 다 목도가 되기 때문에 앞으로 진행해야 할 방향을 쉽게 가늠할 수가 있습니다. 전망대의 모습이 보이고요. 뒤돌아보면 작은 산이 앞쪽에, 그리고 무등산은 왼편에 있습니다. 지리산은 구름에 많이 갇혀 있고요. 사자산 이후 능선길을 따라 내려가면 아마 저 득량만 왼쪽으로 이어지지 싶습니다. 그리고 저 뒤편이 아마 조계산과 백암산 쪽이지 싶네요.
좀 전에 아래에서 바라봤던 조망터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에서 아마 팔영산이 보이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우측편의 모습을 한번 살펴서 팔영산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암산 정상부의 모습은 저렇게 표시가 되어 있네요. 저 앞쪽이 아마 팔영산인 것 같습니다. 아마도 호남정맥 구간 중에서 아, 광주의 무등산을 제외하면 이곳 제암산이 가장 호강하는 코스가 아닐까 싶습니다. 능선길이 조망이 계속 멋지게 보여지고요. 길도 아주 걷기 좋은 편안한 길입니다. 제암산 정상부의 멋진 모습이 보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휴양림에서 이 킬로미터 올라온 지점이고요. 일림산까지는 구 킬로미터 이정표가 있습니다. 시목치에서는 사 점 팔 킬로미터 이동했다고 나오네요. 지난날 제가 제암산을 처음 찾았을 때 휴양림 쪽에서 올라와서 바로 제암산만 직등했던 기억이 어렴풋이 납니다. 정상석 직전 이곳 조망바위 쪽에 올라왔습니다. 네, 묘가 있던 자리인데 비석이 쓰러져 있네요. 안타깝습니다.
드디어 제암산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정상 바위는 등 뒤편으로 있는데요. 그래서 살펴보고 한번 올라갈 수 있을지. 지난번에는 제가 못 올라갔는데 한번 길을 살펴보겠습니다. 능선길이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가야할 호남 정맥길은 진행 방향 좌측으로 이렇게 꺾여서 사자산을 기점으로 면을 그립니다. 제암산 정상석의 모습이 저 앞쪽에 있고요.
정상에서 능선의 모습입니다. 앞쪽에 작은 산이 자리하고요. 네, 가지산에서 이십이 점 구 킬로미터 장동 하산 산동마을이라고 있고요. 철쭉평원까지 해서 일 점 구 킬로미터 이렇게 위쪽에 제암산이 자리를 합니다. 저는 사자산 쪽으로 향하겠습니다.
공원묘지 일 점 칠 킬로미터. 네, 이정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드디어 사자산을 가기 위한 내리막은 거의 다 올라, 내려왔고요. 곰재 사거리, 여기에서 자연휴양림 쪽은 왼쪽, 사자산 정상에서 일 점 육 킬로미터 내려왔고 사자산까지는 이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계속 직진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